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벌레.
벌레? 같이 계셨네요?
헌민이 지금 카메라 두 대 지금 되게 어색해 지금. 지금 보조개 잔뜩 들어가 있잖아 지금. 젤리. 똑같지.
아니 근데 먹을 게 엄청 많네요?
그러니까 제 방을 다 빌렸다가요. 얘가 힘들지.
아, 저 괜찮습니다.
헌민 선수도 사놓은 거 자주 드세요?
제가 한 반은 먹은 것 같습니다.
고르는데 그 별로 맛이 없는 걸 고르더라고.
선배님이 골라주신 게 다 맛있습니다, 일단. 누텔라.
두 개 나오네. 나중에 먹어봐요.
왜?
둘이 가위바위보 해봐요. 가위바위보 해봐요.
거 아니에요?
가위바위보. 얘네 떨어진 거.
근데 헌민 선수 말하기로는 종훈 선수가 골랐다고 하시던데 이유가 뭐예요?
아, 제 픽이에요. 지가 할 일을 잘하는 애니까 자기 거 자기가 알아서 하는 거고. 작년에 윤태영 선수랑 썼는데 너무 힘들었거든요. <laughs> 아침에 항상 깨워줘야 되고 엄마인 줄 알았어 거의. <laughs> 아, 헌민이는 잘해요.
네.
다 잘해요.
근데 종훈 선수는 헌민 선수랑 쓰는 게 편하다고 하셨잖아요.
네.
근데 헌민 선수 입장에서는 안 그러실 수도 있잖아요.
뭐 내 알 바예요? <laughs> 형 하든가. <laughs>
룸메로서의 종훈 선배님은 어때요?
방에 잘 없잖아. <laughs> 내가 방에 없고 얘가 방에 없어. 타이밍이 잘 안 맞아.
네.
뭔가 잔심부름 같은 건 안 시키세요?
내가 물어봐. 내가 빨래하러 갈 때 빨래 좀 줘라. 근데 빨래가 없어 얘는.
빨래는 안 해요?
지금 나가지도 않고.
얘가 야구장에서 입는 거를 여기 와서 입고 야구장에서 빨아 얘는.
아.
그러니까 야구복밖에 안 들어왔어.
작년에 제가 많이 갖고 왔는데 다 필요가 없어서
네.
의미가 없어서?
네, 나갈 일이 없어서 여기서는.
여기 책도 있는데 책은 누구 거예요?
제 거예요.
읽으려고 가져오신 거예요?
읽었어요. 기억에 남을 거야? 써놨어요.
이거 찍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희 찍고 있어요.
이렇게 써놔. 이렇게 본 것들. 아니 안돼 안돼.
가까이서 찍어.
글씨가 너무.
책을 뭐 10권을 가져왔네?
5권 읽으려고 했는데 공항에서 팬들이 책을 줬어.
저희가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야, 형 책 되게 열심히 읽지 그래도?
헌민 선수는 책 안 읽으세요?
네, 책 저 읽는 거 많이 자주 봤습니다.
오케이 구글 해놓고 타이머 맞춰놓고 책 얼마나 열심히 읽고 있는데.
타이머 맞춰놓고.
얼마나 맞추는데?
책 좋아하세요?
얼마나 맞추세요?
근데 비시즌에는 잘 안 읽고 시즌 때만 원정 가서
1시간. 집중력 좋네.
레몬물이요.
이거 한번 소개시켜주세요.
시간 남는 시간 조금씩 보고.
이거요. 신생아한테 배운 레몬물.
근데 여기도 멀리 오신 건데 왜 안 가져오셨어요?
통은 사신 거예요, 이거를?
네, 여기 사가지고 레몬
무거워가지고 책이
아,
씻어서.
굳이 그냥 안 갖고
직접 씻어가지고?
네.
와가지고
그럼 종훈 선수 책 빌려 읽으면 되지 않아요?
먹으면 어떻다는데?
다 읽으시면 이제 제가
일단은
아, 다 읽으세요?
네.
면역력도 있고요.
몸에 좋다 하니까 안 먹는 거보다 낫겠다
10권이나 있는데 지금 빌려야 되지 않을까요? 안 읽으신다는 거 아니에요?
아, 저 근데 읽으면 한 번에 읽어가지고 네,
싶어서 그래서 먹는데.
아.
막 나눠 읽진 않아서
방금 형이 뭐라 했지? 신수 형한테 배운 레몬물이야.
여기도 멀리 오신 건데 왜 안 가져오세요?
이 통은 사신 거예요, 여기서?
네, 여기 사가지고 레몬 씻어서
굳이 그냥
직접 씻어가지고?
네, 집에서 만든 거.
종훈 선수 읽으면 다
먹으면 어떻다는데 이게?
면역력도 있고요.
읽으세요?
그리고 항산화 반응 일으켜서 뭐 피부도 좋아진다고 하고
한두 번씩 읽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안 읽으신다는 거 아니에요?
안 먹는 거보다 낫겠다 싶어서.
아, 저 근데
플라시보야.
습관처럼 그냥 계속 드시는 거예요?
<laughs> 플라시보야. 아침에 하나 먹고 약 먹을 때 같이 먹고 저녁에 한 두세 잔씩 먹죠.
레몬이 몇 개나 들어간 거야?
리터당 들어간다 해서 한 개 들어간다 해서 맞춰서 넣었어요.
헌민 선수도 저거 자주 드세요? 레몬물?
그러면 지금 한 10개 들어가 있는 거야, 레몬?
하루에 두세 번씩.
두세 번씩?
네,
그럼 안 쉬어요?
슬라이스 해가지고.
드셔보세요.
너무 손이 큰 거 아니에요?
나쁘지 않아요.
진짜 쌀쌀하네요, 여기는.
지금 올려놓은 거예요, 그나마.
근데 이거를 또 한 번 실패했다가 이번에 성공했다고.
실패가 아니라 너무 간과했어, 레몬 씻는 걸. 대충 씻었다 넣었는데 냄새가.
베이킹소다로 막 팍팍 해가지고.
아, 그래, 베이킹소다 소금이랑 다 사갖고 와가지고 담궈놨다가 다 닦고. 진짜 어제 고군분투했다, 그치?
네.
같이 하셨어요?
아니요? 이거 내 건데 내가 해야지. 아무튼 여긴 내 자리.
이건 다 종훈 선수 물건인 거예요? 아.
헌민이한테 미안한데 헌민 자리 없어. 꼬우면 형 하든가. <laughs>
영양제는 뭐 어떻게 챙겨 먹는 거야?
영양제요? 일단은 이거는 뼈에 좋은 거,
엄청 많이 드시네요.
간에 좋은 거. 이건 뭐 기본 영양제고. 이거 머리야.
머리약이요? 아.
아, 획득 먹어.
감사합니다.
별로 안 시고.
하나도 안 신데요?
네.
약간 밍밍한 맛 나요.
약간 레몬 향 맛 나.
네.
제가 유산화를 갖고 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맛있어요.
유산화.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네.
헌민 선수가 책 빌려달라고 해주고
그러면 너 이것 좀 읽자. 소통의 달인 이것 좀. 얘기 좀 해라.
소통이 안 돼요?
생각이 진짜 많거든요, 은근히. 근데 입 밖으로 잘 안 내. 근데 그게 되게 좋은 거긴 해.
네.
그거 왜 주시는 거예요, 그 책?
아, 근데 정도껏 얘기는 해야 될 거 아니야. 맞잖아.
그런 것 같습니다.
먼저 얘기 안 꺼내잖아.
네.
진짜 종훈 선배님 하면 기뻐.
헌민 선수 지금 저게 다예요?
네.
오픈 가능해요?
처음 보네. 가방 여는 거 제대로 본 적이 없는데. <laughs>
네.
진짜 없네요, 뭐가.
저기 뭐 들었어요? 저 지갑 같은 거?
아, 이거 필통입니다.
어, 필통.
일기 있어요?
안 씁니다.
그리고 자신 있게 안 쓴다고 하냐.
그니까요.
<laughs>
왜 주고 오신 거예요?
혹시 몰라가지고 쓸 수도 있으니까. 아, 이거 선배님 주셨습니다.
사복을 너무 안 입길래.
입어봤어요?
개놓게 봤어.
입으면 빨아야 되니까 안 입는 거죠. 네, 이제 작년에 태곤이가 했잖아요. 태곤이보다 이거 한참 안 되고 그래도 한번 예, 저런 데 쳐들어가 볼게요. 예.
가볼까요?
가시죠. 지금 다 왔네. 안녕하세요. 빨리 너 방 들어가.
네?
너 방 들어가 빨리.
제 방 지저.
너 원래 깨끗하지 않잖아.
네?
민호 위통 까고 있는지 안 까고 있는지만 봐.
근데 그걸 확인할 수가.
아니, 저 안 들어가서 보면 되잖아. Housekeeping.
아, 네.
안녕하세요.
돈 안 먹고 들었어요.
뭐야? 안녕하세요. 운동하려고요?
아니, 주러 가야 돼요.
어디를요? 어디요?
저기 영지.
그러면 여기 있다가 같이 가자.
아, 오태곤의 방탈기를 올해도 하는구나.
<laughs>
이제 막 지우시는 거예요?
네, 아 원래 치우는데요. 좀 늦게 치워요.
야, 너 말할 줄 안다 해.
네, 저 말 잘해요.
아, 그래?
네.
오.
형, 이거 방 청소하기로 했잖아. 빨리 하자.
네, 방청소 원래 하기로 했습니다.
그럼 청소하는 걸 한번 찍자 오면.
야간 끝나고 방청소 하기로 했어요.
이거 뭐야?
지금 사온 거.
뭐 사왔어요?
커피, 과자.
거기 기계가 다 아니, 터져가지고.
옷을 잘 안 개주시네요.
아, 이거요.
빨라고 빨래.
빨래 하는.
<laughs> 왜 안 팔았어요?
빨래 쉬는 날 하는 거거든요.
왜,
초콜릿 드세요, 초콜릿. 자, 초콜릿.
왜 두솔 선수를 택했어?
왜요?
룸메이트로?
아, 작년에도 원정 때 룸메이트 써가지고.
생활 패턴이 좀 맞아요?
네, 둘이 잘 자고 잘 안 일어나고 방 깨끗하게 쓰고.
안 깨끗한 것 같은데요?
근데 아침에 되게 빨리 나오잖아. 나랑 거의 똑같이 나오잖아.
그거 미국이라 시차 적응이 안 돼가지고.
아직도?
아, 돼서 이제 좀 피곤해요, 일어날 때.
그러니까 좀 늦더라.
좀 늦어져요.
조금씩 늦어지더라.
시차 적응이 되니까 좀 늦어져요.
아니 원래 내가 깨워.
그니까. 난 5시에 도착했는데 5분에 들어오던 애가 10분에 들어오고 15분에 들어오고 계속 늦어지더라.
네, 맞아요.
그 타임. 우리 너가 찍어.
응?
오태곤의 숙소 한 바퀴.
그래서 오태곤이 찍는 거야.
야,
너 이거 옷 막으라 했지?
네?
문 열심히 열어주던데?
내가 오태곤의 숙소 한 바퀴 옷 막으라 했잖아.
근데 제가 밖에 있어서 못 막았어요. 안에 있으면 막았는데.
아, 야.
장단점 한 가지씩만.
일찍 나가요.
나 없다, 방이 없다.
단점.
단점? 나 단점 없는데? 너도 코 골고 나도 코 골고.
저 코 안 골아요.
너 코 골아?
저 골아요?
나도 원래 안 골아. 자기는 몰라.
코 많이 고시나 봐요?
네? 아 근데 제가 먼저 잠들어가지고.
너 코 안 곤다고?
저 코 안
단점 코 골아요.
너 아니야?
저기서 들리십니까?
너 코 골아.
들릴 때 있어.
그럼 이쪽 방이죠. 좀 떨어져 있는.
근데 이거 작년에 이거 들고 있을 때 이렇게? 계속 이러고 있으니까 약간 PD 되는 느낌.
그러면은 송영진 1호 옆방.
응, 갈 거야.
가시죠.
가자. 다 같이 가자.
이렇게 점점 늘어나는 건가요? 같이 갈 수 있는 사람들이?
오케이. 꼬리에 꼬리를 무는 거지 뭐. 안녕.
로운 선수 어디 갔어요?
로운 지금 밥 먹어요. 양안하고
<laughs> 밥 먹으러 갔대.
씻고 있어요 저기서.
그럼 너 얘기를 좀 하자. 왜? 너 얘기를 좀 하자.
안 돼.
뭐 쌩얼이야?
영진 선수 짐이 어떤 거예요?
저 이거예요. 저 비싸세요.
정리를 평소에 잘해서 그래요.
네, 저는 약간 더러운 거 못 봐.
이건 볼 수 있어요?
아, 제 짐이 아니니까 저는 이렇게 딱 깔끔하게 쓰는 거 좋아해요.
집에 게 모르네.
네.
좋은 마인드야.
근데 이렇게 두 분이 자면은 누가 더 일찍 일어나요?
제가 일찍 일어나고요. 로운이는 나 잘게 하고 3초 만에 잠들어요.
<laughs> 진짜요?
야, 그거 좋은 거 아닌데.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얘가 진짜 피곤한 날은 거짓말 안 치고 1초 만에 잠들어요.
그거 약간 좀 몸에 좀 이상 신호인데.
그럼 깰 때는 잘 깨요?
처음에는 이제 시차 적응 안 됐을 때 바로바로 일어나는데 이제 좀 피곤하니까 알람도 원래 6시 반에 맞춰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 내일 알람 6시 40분에 다시 맞춰놓을게 하고 6시 40분에 딱 끄고 50분까지 자요. <laughs>
야, 너 팩 이런 거 하냐?
네, 저기 냉장고 있어요.
한번 팩 줄게. 나 저 피부 관리 되게 좋아하더라고.
피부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아니요, 저 많이 안 좋아진 거예요. 원래 더 좋았어요.
아, 더 좋았어요.
아, 재수없네.
<laughs> 아니, 좁쌀여드름도 없었고 흉터도 없었고 그냥 완전 애기 피부였어요.
한번 왔다.
왔다.
뭐 총 들고 나 쏠라고? <laughs> 뭐 형이랑 러시아 룰렛 한번 해볼래?
저희 깜짝 놀랐어요.
아, 빨 거야. 너도 빨 거야? 빨 거 뭐 하는 거지?
빨아놓은 것.
이게 혹시 정리가 된 상태인 거예요?
이 정도면 그래도 한 곳에 모아놨으니까. 혼자 방 썼으면 더 했을 텐데.
에어컨 켜야 되지.
야,
나름도 깔끔하게 쓰는 거예요 지금?
혼자 썼으면은 이렇게 안 쓰죠. 근데 이제 영진이도 같이 있고 하니까 한 곳에.
나중에 시즌 때 한번 내 방을 한번 가야겠다. 시즌 때 호텔 혼자 쓰니까.
누우면 3초 안에 주무시는 거예요?
한 곳에서 약간 폰 보고 이러는데 여기서는 뭐 자야 되겠다 하면 바로 자는 것 같아요.
아침에 잘 일어나지도 않는다면서요?
그건 아니지.
30분 하나 맞춰놨다가 어제 40분에 맞춰놓고
오늘만 이상. 어제 좀 늦게 잤거든요, 처음으로. 맨날 10시에 자다가.
얘도 양아치네.
그럼 영진 선수도 고발 좀 해줘.
할 게 없지.
깔끔하고.
깔끔했었어.
야, 너네 둘이 참 특이하다. 한 명은 단점을 TMI 그냥 계속 얘기하고, 한 명은 지잘났다고 얘기하고.
책상 뺏겼던데.
원래 여기 숙소의 법칙이 저 책상이 이 방의 권력을 잡고 있는 거다.
아, 근데 제가 책상을 아예 쓸 일이 없어요.
이렇게 놓으니까 쓸 일이 없어.
와, 혼자 시작했다.
이건 밤에 자기 전에 바르는 로션. 이건 헤어 에센스. 이건 그 얼굴 톤 닦는 거. 향수, 거글 끝입니다. 이거는 그냥 감기 걸려서 써가지고. 엘리어스가 작년 시즌에 그 선수한테 다 돌린 겁니다.
저 조그마한 걸 작년에 돌렸는데 지금도 쓰고 있는 거야?
집에 남는 거 쓰다가 이제
저걸로 20일 쓰기 쉽지 않지 않냐?
조금씩 이제
얼굴이 작으니까. 너 화면에 비해 얼굴이 작잖아.
근데 이게 좀 살짝 심각한데.
알지 알지 알지. 피부도 좋고.
카메라 성능이 더 좋아져야 돼요 이제.
카메라 보고 한마디 해. 저는 스프링 캠프에 운동 말고 탁구를 치고 왔습니다.
탁구로 다이어트 하는 중.
저번에 들었는데 로운 선수는 스캠하러 온 게 아니라 탁구 치러 왔다고 하시던데.
지금 야구보다 탁구가 많이 늘었을걸?
옷도 약간 탁구 선수.
이렇게 PD 같이 깐다고? 괜찮은 거야 이거?
탁구를 많이 쳐요 여기서?
네, 방금도 치고 왔어요. 약간 끝나고.
잘 쳐요?
완전 잘 치는 것 같아요.
지금 랭킹 몇 위 정도 예상하세요?
야수 형들이랑 별로 안 쳐서 잘 모르겠는데 선수 중에서 한 3등 안에 드는 것 같습니다.
여기 위에 누가 있어?
성곤이 형 저랑 비슷하고 헌민이 형 잘 쳐요. 헌민이 형 잘 치는데
주로 누구랑 쳐요?
성곤이 형.
승률이 좀 어때?
지금 한 16대 10 정도?
누가 16?
제가 16.
성곤이한테 물어본다.
네, 진짜 진짜 제가
진짜 길 안내해 줄래? 성곤이 방으로?
예.
한 명씩 데려가서 이렇게 안내해주는.
여기 방에 있는 사람이 가서 안내해 주는 걸로.
안녕하세요.
잘 자.
이거 보니까 브이로그 잘하면 안 돼.
잘 찍어 오셨잖아요.
근데 진짜 노력 많이 한 거 보여주셨죠?
난 이거 들고 다녔어. <laughs> 내가 얼마나 멀었는 줄 알아? 난 왜 이거 안 주냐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로운이가 탁구를 너를 이긴다고.
커피 나와.
지금 세트 스코어 한 16대 10 정도 됩니다.
맞아?
네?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너가 지고 있다는데?
네, 제가 지고 있어요.
오, 거짓말을 안 하네. 로운이 거 보다가 보니까 되게 깔끔하다.
항상
아니 근데 여기 솔직히 이거랑 저랑 비슷하지 않습니까?
뭐 어디가?
이런 느낌이랑.
어떤 느낌이야?
저도 약간 이런 느낌인데.
이건 뭐예요?
이거 다리밀판인데 테이블이죠. 저희는 일단 책을 읽고요.
그걸 다들 책을 읽네. 너는 책이 많다.
그 제가 승건이 형 스토리 올린 거 보셨어요? 그거?
제
네, 공항에서.
컨셉이요, 컨셉.
그러면 노트는 일기 쓰는 거야?
아, 이거요? 메모 같은 거? 왜 웃어? 가지가지? 한가한 모습 보이고 있지 않아?
두 분 룸메는 어떻게 하게 되신 거예요?
제가 승건이 픽했습니다.
뭐 픽하신 이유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다른 애들이 다 상태가 안 좋아. 근데 승건이랑 뭐 군대 때도 같이 있었고.
누가 선임이지?
제가 선임.
아, 다행이네. 얘 후임이었어 봐.
어우. 뛰어내렸어요, 저기 바로. 저요?
왜요?
지금 너 나랑 몇 살 차이인데 나한테 왜 이러고. 이거부터 이상한 거야.
만약에 본인한테 선택권이 있었다면 누구를 선택했을 거예요?
저 성곤이 형이요.
너는 나랑 썼으면 죽었어.
Yeah.
너는 진짜.
여기는 책상은 성곤 선수가 쓰고 있는 거예요?
여기요?
네.
여기는 제 구역이죠. 제가 저기는 다 줬어요.
옷을 왜 이렇게 주실 거예요?
이거 수영복이에요.
얘네 수영하러 다녀. 성곤이는 몸만 봐도 진짜 운동을 진짜 열심히 하거든요. 일단 얘는 그 식스팩 깔려있고.
저는 운동을 열심히 안 한다는
승건이랑 다 하면 기분이 너무 좋다.
실례지만 지금 뭐 보고 계신지 보여줄 수 있어요?
게임 중에 게임 중.
이거 두뇌를 좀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체스 하고 있는 거, 체스.
롤체스.
<laughs> 안 해?
하십니까? 저 지금 방금 막 시작했는데. 아이언.
아, 너 방금 시작했어? 체스 치고 소리가 너무 큰데.
그런가?
체스 치고 직스가 너무 소리를 지르는데.
헤드가 정신을 못 차리네.
두 분이 저희 다음에 갈 방 추천해 주시면 안 돼요?
근데 민준이 안 들어왔을 텐데.
좀 늦게 들어. 저희보다 좀 늦게 들어.
저희 들어왔어요.
아니, 안 들어왔어요.
영찬아 가서 기다리면 돼. 여기 있네. 네, 아무도 있어요. 오니 오니.
왜 불을 끄고 계세요?
잤어요.
그만 찍으면 해명만 주셨는데.
아, 근데 진짜 잤어요. 이거 진짜 나가면 안 돼요.
여기 왜 알배겼지?
원래 이렇게 일찍 주무세요?
아, 오늘 좀 피곤해서. 자다 일어나면 재미없는데 저.
텐션이 좀 떨어져요?
예.
민준 선수는 어디 갔어요?
이거 알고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영훈 선수 짐 정리를 별로 안 하시네요.
제 거 아니에요.
다 본인 거 아니에요?
내가 준 것들은 다 버리는 거 이렇게 쓴 거지.
아, 진짜 제 거 아니에요.
네 거 아니야? 알았어, 내가 가져갈게 다시.
제 거예요.
대훈이랑 있으면은 조용할 시간이 없어.
캐릭터도 되게 특이하고, 아니 특별하고.
SSG에 없었던 캐릭터.
그쵸. 이런 캐릭터 없었어.
저 책은 누구 거예요?
다 제 거죠. 아.
이상한 거 자기 거 아니야 그러고.
세이노의 가르침, 팀 케미스트리.
근데 왜 그 최민준 선수를 골랐어요? 보통 야수끼리 쓰고 투수끼리 쓰고 하는데.
아, 민준이가 비시즌 때부터 되게 잘 챙겨줘가지고, 아, 이 친구면은 올해 나의 목표를 설정할 때 같이 한번 방향성을 같이 보고 갈 수 있겠다.
같이 쓰면 좋겠다는 말을 진짜 잘 푼다. 능력이야. 야, 진짜 능력이야.
민준이는 애가 되게 공부를 많이 하더라고요, 이 친구도. 밖에 너구리가 온 것 같은데요?
뭐 하는 너구리야 이거? 아, 너희들이었어? <laughs> 여기 뭐야? 이걸로 하는 거야? 스타?
이걸로 이제 진짜 과장 없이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항상 이렇게 보거든요.
우와.
민준아, 형 뭐가 문제 같니? 아, 이러면서 아, 이랬을 때 이날 좀 바람이 많이 불었어요.
아, 바람 탓을 하고 있어.
민준 선수랑 같이 얘기해요 그러면?
네, 그럼 민준이가 이렇게 메이플을 해요 혼자. 예, 형, 맞아, 진짜 해요. 보지도 않고 얘기해줘요.
어디냐 왜 안 오냐 이렇게 한번.
아, 저 혼자 있어도 지금 재밌고 좋은데 왜 그러세요?
아까 힘들다며.
분량 독점.
이것도 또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몇 번 타전지 일단 보세요.
의지형 대타?
예, 대타 나왔죠? 아, 이랬구나. 아. 틀어놔요 이거 일부러. 운동 갔다 오면은 그냥 계속 볼 수 있게.
그럼 이걸 민준 선수도 같이 강제 시청 당하시는 거예요?
강제 시청해가지고 맨날 저한테 하면 형 제 것도 틀어줘요 이러거든요. 이런 거 어때요? 이런 거.
우와.
예, 영화 바람에 나오는 애거든요. 21, 2살 때, 2살 때.
어? 너도 나랑 비슷하구나. 거꾸로 먹거나 나이.
이거 아세요? 수리남에 나오는 춤이에요. 여기도 옷들 하나 입어가지고 야 어때? 형 괜찮아? 이러면서.
저걸 누가 찍어주시는 거예요?
신민혁이라고 있어요. 신민혁 선수 선발 투수일 때 어때 잘할 수 있겠어? 형이 한번 분위기 한번 띄워줄게 이러면서 <laughs> 뭐 이런 거. 이날 또 민혁이 잘 던졌거든요.
그럼 여기서는 누구한테 저걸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잘 던지고 싶으신 분 잘 다 해드릴 수 있죠. 기분이 좀 다운됐다 그러면은 제 방에 오시면 돼요.
종훈 선수 이런 거.
아, 안 좋아해요.
근데 상당히 오래 있는 것 같은데요.
민준 선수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요?
잠잘 때 최고의 퍼포먼스 보여줬던 거.
제 코요? <laughs> 그때 좀 많이 아팠어요, 몸이.
보여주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새벽에 일어나서 화장실 갔다가 나오는데 애가 좀 심각하더라고 약간.
저 듣고 깜짝 놀랐어요. 그 절어가지고.
그때부터 절어가지고.
그날 저녁에 자는데 막 일어나고 형, 왜 안 주무세요? 이러면서.
공개하기 조금 민망해요?
민망하죠. 이걸 알아봤자 뭐예요.
3초만 들려주시면 안 돼요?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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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나 여기서 너무 많이 보여줬어. 곁담 보여줬지, 지금 갓담 보여줬지, 윷놀이 하는데.
근데 땀은 제가 다 가릴 거잖아요.
왜 이렇게 막 그런 거 좋아해요? 막 코딱지 방구 막 이런 거 좋아해요?
약간 그런 거 같은데?
근데 지금 너무 분량 너무 많이 나가지고 편집 힘드실 거예요. 오늘의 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원래 너 방을 먼저 왔다가 돌라 했는데.
네. 자, 그러면 모두 good night.
저 총 들고 왔네.
지훈이 형이 자주 이렇게 놀러 오십니다, 저희가.
아, 진짜?
이거요? 이거
이거 쎄!
이거 호신용. 이 밤마다 너구리들이 이 먹을 거 먹으러 와서 물까봐 호신용을 하나 샀습니다.
산 거예요?
샀죠.
어디서요?
마트에서. 쿠키 영상이었습니다.